여러분 안녕하세요. 호의로운 캠핑 생활의 호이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질문해 주셨던 컨텐츠입니다. 타프쉘과 돔텐트 도킹하는 방법, 타프쉘 칼각 잡는 방법, 그리고 혼자서 치는 법 다 알려드릴게요. 호이.
쭈리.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먼저 타프쉘 메인 폴대 위치를 잡아줍니다. 혼자 칠 때는 폴대 지킴이를 사용하면 편리합니다. 폴대 지킴이는 두 제품이 있었는데 두 제품 중 왼쪽 거를 사봤어요. 오른쪽 거는 용접 부위가 터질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라운드 시트 위에 스킨을 펼쳐주세요. 그라운드 시트를 사용하면 위치 잡기도 쉽고 스킨도 보호가 가능합니다. 메인 폴대를 peg down 해줍니다. Peg 위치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공간에 따라 달라요. 몇 번 해보시면 감이 올 거예요. 반대편 메인 폴대 쪽도 peg down을 해줍니다. 메인 폴대를 세워 폴대 지킴이에 꽂습니다. 폴대 지킴이가 없어도 혼자 설치는 가능합니다. 이 경우 폴대 윗부분이 중앙 쪽으로 가게 사선으로 세웁니다. 반대쪽 메인 폴대도 세워줍니다. 모든 스트링은 살짝만 조여줍니다. 마지막에 모양을 다 잡은 후 꽉 조여주시면 됩니다. 타프쉘의 칼각을 잡으려면 지금부터 중요합니다. 그 다음 네 모서리에 서브 폴대를 세워줍니다. 서브 폴대의 경우 미리 peg을 박지 않고 스트링을 잡아당겨가면서 방향을 보고 다운을 합니다. 스트링을 당겼을 때 중앙 부분과 일직선이 돼야 타프쉘의 모양이 이쁘게 잡힙니다. 네 방향의 서브 폴대를 같은 방법으로 세워줍니다. 그 다음 측면 중앙 서브 폴대까지 세워줍니다. 저는 돔텐트를 도킹하려고 한쪽 중앙 서브 폴대를 생략하였습니다. 주변을 정리하며 모든 스트링을 팽팽하게 고정합니다. 여기까지 했으면 타프쉘 설치는 끝났습니다. 타프쉘을 설치할 때 주의할 부분은 폴대에 꽂을 때 스킨 위에 스트링이 와야 합니다.
그럼 이제 라이너 시트와 데이지 체인을 설치해 봅시다. 그라운드 시트 위에 라이너 시트와 데이지 체인을 잘 펼쳐두세요. 그 다음 타프쉘 외부로 나가서 메인 폴대를 안쪽으로 기울여 줍니다. 이때 스트링이 폴대에서 빠지지 않게 주의하셔야 해요. 안으로 들어와 높이가 낮아진 스킨 내부 고리에 라이너 시트와 데이지 체인을 걸어줍니다. 다시 밖으로 나가서 기울여 놓았던 폴대를 다시 세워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밖에서 메인 폴대를 기울이고 안으로 들어가서 라이너 시트와 데이지 체인을 걸어줍니다. 다시 밖으로 나가 메인 폴대를 세워주면 됩니다. 외부에서 작업할 때는 스트링에 발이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라이너 시트에 달린 나머지 고리들도 다 걸어주면 라이너 시트 설치 끝! 라이너 시트를 설치하면 지붕이 처진 것 같이 높이가 낮아지는 단점이 있지만 햇빛이 강한 여름 조금이라도 더 시원하게 해줍니다. 다음에는 라이너 시트 효과도 한번 실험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돔텐트를 타프쉘에 도킹하는 방법입니다. 측면 중앙 서브 폴대를 생략한 위치에 돔텐트를 도킹해 줄 거예요. 도킹할 부분에 작은 스킨을 말아서 올린 다음 타프쉘 안으로 들어가서 카라비너로 위에 고리와 고정을 해줍니다. 이제 외부에 돔텐트를 설치해서 도킹을 합니다. 저는 간편하게 같은 브랜드의 오토돔 텐트를 사용했습니다. 도킹용으로 추천하는 텐트는 스커트가 있는 돔텐트, 높이는 서브 폴대와 같거나 살짝 작은 돔텐트를 추천합니다. 내부에 텐트를 치거나 전용 이너 텐트도 있지만 폭이 넓은 타프쉘의 특성상 이너 텐트를 사용하면 많은 공간이 죽게 되어 효율적이지 않습니다. 돔텐트에 플라이를 씌워줍니다.
입구의 방향은 타프쉘 쪽을 향하게 해줍니다. 돔텐트의 입구 폴대를 껴줍니다. 설치 방법은 텐트마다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제 방법을 참고하셔서 여러분이 직접 연구해보세요. 입구 폴대를 타프쉘 안쪽으로 넣어줍니다. 돔텐트와 타프쉘 서브 폴대의 높이가 딱 맞고 타프쉘을 칼각으로 팽팽하게 쳤다면 다운 없이 돔텐트 폴대가 자립이 됩니다. 물론 바람이 많이 불면 pack down을 해줘야 합니다. 돔텐트를 잘 정리하고 입구를 열어줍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신 부분입니다. 타프쉘과 돔텐트의 연결 부분을 정리하는 방법인데요. 타프쉘 스킨과 돔텐트 스킨을 겹친 다음 돔텐트 폴대에 잘 말아서 빨래 집게로 고정합니다. 빨래 집게에 날카로운 부분이 없는지 잘 확인하세요. 두 곳 정도 위아래로 고정을 해주면 깔끔하게 정리됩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고정해줍니다. 이렇게 타프쉘 도킹까지 해봤습니다. 솔로 캠핑이었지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타프쉘의 도킹까지 촬영해 보았습니다.
채널을 구독하시면 더 많은 캠핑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